안녕하세요. 출판 만화 차가운 머핀을 제작한 권유진입니다. 차가운 머핀은 주인 미미와 고양이 머핀의 유대관계를 다룬 작품입니다. 어느 날 집을 나간 머핀을 찾기 위해 주인 미미는 처음으로 자신이 살던 마을 밖으로 나가게 되는데요. 둘뿐이었던 세상 속 새로운 자극들이 등장하며 미미와 머핀이 서로의 존재에 대한 정의를 다시 내려가는 과정을 담은 작품입니다. 평소 만화를 그릴 때 여러 주제를, 주제를 생각하는데 그중 하나였습니다. 타인을 본인이 통제할 수 없다고 느낄 때 인간은 어떤 감정을 느끼는가라는 생각을 바탕으로 스스로 자기 고립에 빠지는 모습을 그려내보고 싶었습니다. 이를 인간 대 인간으로 만화를 제작하면 진부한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 섬세한 분위기를 주는 고양이로 대체하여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머핀과 미미가 서로를 정의 내리는 과정에 집중하여 작품을 관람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둘의 유대관계에 대한 결말을 충분히 상상하며 본다면 마지막 결말에 큰 자극과 여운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차가운 머핀을 제작한 권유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